그 아무것도 안 좋아해요. 저 음식이 질렸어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먹갱.
저는 히밥입니다.
오늘 저희는 음랜디 음식 랜덤 디펜스를 할 거고요. 오늘 히밥이랑 저랑 둘이서 같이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
아, 네.
자, 이제 음랜디 규칙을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요.
네네.
자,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.
안녕히 계세요.
어, 벌써 갈라고?
<laughs> 안녕히 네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어디가? 벌써 갈라고?
아, 인사만 하려고 왔어요. 그리고 포션을 이걸 사놨더라고, 이 사람이.
<laughs> 가스활명수.
가스활명수.
오늘 저희 소화 오지게 때려서 리셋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.
그 일단 실패 시에는 저희 어차피 사다리 탈 거니까 일 번 북한산 등반, 이 번 단식원 하루, 삼 번 템플스테이, 그리고 사 번 뭐 이십사 시간 노방종 이렇게 사다리 탈 거니까 지금 타시죠.
이십사 시간. 지금 타자고?
<laughs> 지금 타시죠.
아, 나는 제발 사 번 나왔으면 좋겠어. 차라리 이십사 시간 노방종하고 말지.
나는 일 번.
아, 진짜! 얘 이상해요.
나는 등산이 훨씬 나은데?
얘 이상해요, 여러분. 아, 나는 등산 너무 싫다, 진짜.
그냥 한 번 갔다 오면 끝이잖아.
그 한 번이 너무 힘들어.
갔다가 내려오면서 빈대떡에 막걸리 먹고.
그럼 빈대떡이랑 막걸리 먹을 때 불러줘.
안 돼, 언니도 같이 가야 돼. 같이 했으니까 우린 한 몸이야, 이제. 한 배를 탄 거야.
빈대떡이랑 막걸리 먹을 때만 불러줘.
한 몸.
등산 후에 만난 거 딱이 아니고 그냥 만난 것만 딱 먹고 싶어요. 일곱 시다.
담비 나누기 먹갱님.
일곱 시 시작! 제발, 제발, 제발요. 그 안 오는 게 더 재밌어요, 여러분. 그 유튜브 각을 잘 모르신다 본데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다 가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음.
어? 네. 헉, 뭐가 카레요?
카레야.
아, 안녕하세요, 카레님.
카레 감사합니다.
어, 냄새는 근데 되게 좋다잉. 우와, 밥이 노래. 밥이, 밥 곱빼기예요?
밥 극혐. 아, 진짜.
아니, 밥이 무슨 거의, 거의 그 광개토대왕이 점령한 그런 황무지 같은 그런 느낌인데?
밥 왜 이렇게 많아? 카레 밥이 아니니까 카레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
감사합니다. 이거 떼주세요. 이거 혹시. 그럼 일단 저 좀 빠르게 먹어볼게요.
삼계탕.
음, 뜨거우니까 빼두고.
면부터 먹어야 돼. 이거 비빔 모밀? 처음 먹어본다, 비빔 모밀. 면 어디 갔어? <laughs> 면 어디 갔어?
인정? 면 없어요. 인정?
면 어디 갔어요? 나 지금 이러다.
이거는 스피드 싸움이야. 빨리 불기 전에 먹어야 돼.
음.
갱밥 트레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갱아테에 따라 먹지 말고 원래 페이스대로 먹어.
응. 내 따라 먹으면 안 돼.
따라 먹지 말라고?
나, 나 내 속도에 따라서 먹지 말라고.
응, 응, 응.
돈가스 너무 많은데요?
돈가스가 왜 이렇게 많아요?
돈, 종, 돈가스가 종류별이라는데?
아니지, 돈가스는 돈가스지.
응.
그건 또 뭐예요? 미쳤다.
아, 씨.
약간 면이에요?
네, 차가우면 콩국수.
면부터 주세요.
와, 씨.
하트 띠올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김치전은 반찬이니 치우면 돼요.
아니.
먹갱 하트 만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낙지 한 마리 수제.
감사합니다. 여러분,
어, 이거 이것만 해도
이거 면 없어요. 이거 인정인가요? 와, 이거 면이 왜 이래요? 와, 이거 드셔보신 분 울면이 약간 조금 좀 약간 그 점도가 약간 좀 이상해.
응, 꾸덕꾸덕.
질퍽이 같아.
아, 세수기리님 어서오세요.
오, 누룽지탕 같다잉.
응. 아, 콩국수 존맛이다.
음, 콩국수 진짜 맛있어. <laughs> 여기 잘하는 것 같아. 아, 만수님 잘 먹겠습니다.
국물 다 먹고 싶어. 근데 못 먹어.
응. 참아야 돼.
면 다 먹, 아, 씨, 면, 뭐야. 없다. 아!
면이 진짜 많네.
없어, 이제. 아, 계속 나와, 면이. 됐어, 이제 끝났어, 없어. 아, 열 개 감사합니다.
누가 면테러 한우 키키키키.
아, 진짜, 와, 초반부터 면으로 테러하시네. 아니, 야, 이게 짜장면 열 그릇이랑 뭐가 달라.
이거 면 진짜 많아.
<laughs> 그니까, 이거.
여기 약간 여기 면 약간 그 다 그냥 기본으로 곱빼기인 것 같아. 여러분 면 다 먹었어요 이거.
아니, 면이
면 없어.
짜장면 면이랑 똑같은데 짜장면 열 그릇, 열 그릇이랑 뭐가 달라.
이거 다 야채.
어, 이거 무슨 맛이야?
그거 그 모르겠어. 그냥 그 고소한 맛으로 먹는 그런 느낌인데. 아니요, 저 참치 안 좋아해요. 저 오늘부터 참치 안 좋아해요. 저 이제 오늘부터 참치 안 좋아하고 그 아무것도 안 좋아해요. 저 음식이 질렸어요. 그 힐링 캠프 때부터 음식이 질려가지고 제가
왜 이렇게 오늘따라 면이 많아 보일까?
음 진짜 많아.
그치?
응.
보통보다 훨씬 많아 보이지?
응.
회장님 이거 꽃배기 아니에요? 봐봐요. 면 사이, 면 양 보여드릴게요.
응. 이거 곱빼기 아닐 수가 없어.
이거 꽃배기 같은데? <laughs> 이거 꽃배기 같은데?
보통이라고 죽을래?
알겠어요.
살려주세요.
백누님 만세님 자극.
아, 하지 말라고!
요 폭주하실라. 회장님 스타일 아시면서.
뭐야, 깜짝이야.
아, 저거 시그니처 음성.
음. 이거 아이스크림 이거 얼마예요? 가성비가 좋아.
인사하는 곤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히밥님 소짜리 보냈어요.
아, 그렇게 보내지 말라고 하니까.
무슨 소짜리?
몰라. 뭔지 모르겠어. 응, 이거 맛있어. 돈까스 맛집이야.
진짜?
응. 이거 돈까스도 양 엄청 많고 생선가스도 이거 팔천오백 원이라고? 너무 싼데요?
싸다.
이거 또 뭐예요?
치킨.
치킨 아싸비오 치킨 중복.
아싸! 저요? 뭐 먹고 싶냐고요? 저 먹고 싶은 게 없어요. <laughs> 빨랑 말하라고요?
공기요, 공기.
공기. 아니, 오징어 엄청 질기네.
응, 이거 뜨거워.
일부러 오징어, 오징어 탕수육 보내줬죠?
입 아프라고.
음.
참치 누구세요? 진짜 너무 센스 대박. 아니요, 저 참치 안 좋아해요. 저 오늘부터 참치 안 좋아해요.
<laughs> 히밥이 혼자 다 먹네. 아유, 괜찮습니다.
호식이 두 마리 치킨스. 간장이랑 양념 같아요. 인정? 네, 저는 잘 먹었습니다. 제가 사다리 타기 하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진짜 그냥 빠른 포기가 나을 것 같아요, 여러분.
아, 등산 안 가!
<laughs> 빠른 포기가 나을 것 같아요.
등산 안 가!
<laughs> 장난 장난. 아, 또 뭐야?
해물찜, 소고기 국밥, 서브웨이.
아, 소고기 뽑았다.
아, 너 너무 많은데?
아, 너무 많아, 진짜.
이거
이거는 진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음식들이야.
너무 많아요.
볼게요.
깍설명처럼. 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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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Cheers. 아, 여러분 음식 많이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더워. 자, 먹어볼게요. 어, 이거 내 건가?
장소요, 저희 집. 저희 집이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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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매워?
음, 음, 여러분.
아, 매운 먹지 마, 매운 먹지 마.
아니, 아, 와사비.
와사비. 응.
와사비가 어딨어? 뭐 먹은 거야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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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. 야, 이거 위에 와사비 엄청 많네.
아, 눈물 나. 눈물 나.
아, 나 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머리 치길래 무슨 뭔가 했어.